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해 남겨둔 대저생태공원 핑크뮬리 군락지가 시월이 가기 전 사라집니다. 모처럼 집 밖에 나온 시민들은 막바지 핑크뮬리를 감상하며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보도에 박재한 기자입니다.
시민들이 분홍빛으로 물든 꽃길에서 가을을 만끽합니다. 우리말로 분홍쥐꼬리새, 핑크뮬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가을철 분홍색으로 물들기 시작해 시월 말까지 연분홍빛 물결을 이룹니다.
핑크뮬리 마음이 청춘으로 돌아가 열아홉 살 아가씨로 돌아가고 있어요.
마음이 너무 좋지.
집에 같이가 코로나 때문에 있으니까 우울하고 그렇더만 이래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예, 맞아요.
상쾌하고 기분도 좋고.
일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대저 군락지는 올가을 그대로 모습을 간직했습니다. 반면 면적이 좁은 을숙도는 사람 간 거리두기 유지가 어렵다는 낙동강관리본부의 판단에 지난 팔 일 조기에 제거됐습니다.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해 남겨둔 대저 군락지도 이달 말 사라지게 됐습니다. 모처럼 야외로 나온 시민들은 아쉬움을 달래며 내년에는 마스크 없는 가을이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핑크뮬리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 사진 찍을 때 정말 마스크를 찍고, 끼고 찍어가지고 너무 안타깝고 어, 이게 빨리 지나가서 정말 이렇게 환한 어, 웃는 얼굴을 보는 사진을 찍을 수 있었으면 더 좋겠어요.
낙동강 관리본부는 시월 마지막 주말이 오기 전 남아있는 핑크뮬리 군락 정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